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55년생 양띠 여러분, 이번 6월 로또 번호 추천에 대해 여러 관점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1955년생 양띠는 태어난 해부터 따뜻하면서도 예민한 감수성을 지니고 있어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는 성격을 나타냅니다. 양띠는 원래 부드러움과 온화함, 그리고 때로는 고집스러운 면모가 공존하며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로 평가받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전통적인 사주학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1955년의 사주는 금기운과 목기운이 서로 보완하며 한층 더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기운을 형성하고 있다고 풀이됩니다. 사주학적으로 보면 1955년생 양띠는 음양오행의 흐름 중에서도 특히 변화와 조화의 원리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태어난 해의 구체적인 운세를 분석할 때 목이 주는 생동감과 함께 금이 주는 견고함이 만나 조화로운 흐름을 만들어내며 이는 일상생활뿐 아니라 재물운과 인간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전해집니다. 다만 이러한 운세는 때때로 운명의 흐름을 타기보다는 스스로의 노력으로 기운을 받아들여 극복해야 할 도전 과제들을 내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6월이라는 시기는 특히 기운의 변환이 일어나는 때로 금기의 세밀한 조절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하여 사주 분석에 따른 운수 상승의 기회를 포착하기에 적절한 달임을 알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적인 관점에서도 1955년생 양띠의 사주와 기운은 자연의 순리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집안의 배치나 생활공간의 정도는 물론 외출 시나 여행 계획 수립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시면 양띠 고유의 순응력이 극대화되어 재물운과 건강운 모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6월은 자연의 변화가 뚜렷하게 감지되는 시기로 음양의 균형이 잘 이루어지는 날들을 선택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면 기운의 흐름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이를 로또 번호 선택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 특히 중요하게 꼽히는 일출 방향과 자연현상의 흐름을 고려할 때 6월 중에도 낮 시간대에 따스한 햇빛과 기온이 적절한 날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조언됩니다. 이와 같은 전통적인 해석과 기운의 흐름을 토대로 1955년생 양띠 분들께서는 6월의 특정 날짜에 로또 구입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례로 6월 중순의 18일이나 25일과 같이 대체적으로 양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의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운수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낮 시간대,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 사이에 로또 티켓을 구매하시면 별자리와 음양의 조화가 극대화되어 한층 더 좋은 운이 따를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됩니다. 이러한 날을 선택하는 이유는 자연의 기운과 지리적 요소가 하나로 맞물리며 사주에서 이루어지는 변화의 흐름과도 일맥상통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6월 로또 번호 추천으로는 13번, 22번, 34번, 그리고 41번을 제안드립니다. 이 숫자들은 1955년생 양띠 분들이 가지고 있는 목과 금의 조화로운 기운을 상징하는 것으로 사주와 풍수지리 모두에서 긍정적으로 해석되는 숫자입니다. 13번은 전통적으로 도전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22번은 안정감과 함께 꾸준한 노력을 상징합니다. 34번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인한 의지를 나타내고 마지막으로 41번은 재물운과 건강운의 상승을 의미하는 숫자로 해석됩니다. 이와 같이 추천드리는 번호들은 단순히 행운의 상징을 넘어 전통적인 사주학과 풍수지리에서 나타나는 흐름을 최대한 반영한 결과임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더불어 로또 번호 선택 시에는 단순한 기운의 흐름 외에도 스스로의 직관과 감각을 믿으실 것을 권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과학적인 분석과 전통적인 해석이 공존해야 하기 때문에 이번 6월에는 사주에서 제시하는 조화로운 기운과 풍수지리적인 요소, 그리고 개인의 내면적인 감각까지 모두 고려하여 번호 선택에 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1955년생 양띠 분들께서는 평소에도 운상의 흐름을 세심하게 살피시는 편이신 만큼 6월에도 그러한 통찰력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추천드린 번호들이 단순히 외부의 상징적인 의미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삶의 여러 경험과 연계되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로또 티켓 구입에 관한 결정은 늘 신중한 선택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전통적인 사주학과 풍수지리 그리고 자연의 순리에서 유래한 이러한 해석은 하나의 참고 자료에 불과하며 실제로 당첨 여부는 개인의 노력과 운명의 여러 변수에 의해 결정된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6월 중에서도 특히 18일이나 25일과 같이 기운이 정점에 다다르는 날에 추천드린 13번, 22번, 34번, 그리고 41번 번호와 함께 티켓을 구매해 보시면 평소의 노력이 보답받는 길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와 같은 전통적인 해석과 최신의 기운 분석이 함께 어우러져 1955년생 양띠 분들이 행복한 결과를 맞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